먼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고양이 사진 찍고 가끔 강연하고 글도 쓰고 있는 김하연이라고 합니다.
네, 네,
닉네임은 찰칵이라는 걸 쓰고 있고요.
네.
길고양이 밥 주는 게 합법도 아니고 불법도 아니다.
음,
그게 이게 한 이천, 제 기억으로는 이천십사 년인가 십오 년쯤에 그 서울시 캣맘 협의회에서 가이드북이 하나 나왔었어요. 거기에도 고양이 밥 주는 게 합법도 불법도 아니다라고 써 있어가지고 제가 굉장히 의아했던 기억이 나는데, 캣맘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캣맘 모임을 하시는 분들조차 고양이 밥 주는 게 이게 합법도 불법도 아니다고 하면은 사실 행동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제약이 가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근데 왜 그렇게?
아 그게 좀 이유가 있어요.
네,
그게 이유가 있는데 그 이제 법하고 좀 관련이 됐습니다. 그 동물보호법에 그 고양이한테 밥 주는 법적인 근거로 드는 게 한 두 가지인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동물보호법 삼 조입니다.
네.
동물보호법 기본 원칙이라고 해서 누구든지 동물을 사육 관리 또는 보호할 때는 다음 각호의 원칙을 준수되도록 노력해야 한다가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일일까지의 조항이었어요.
음, 음,
그런데 이 법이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일일 날 개정이 됩니다.
네.
어떻게 되느냐? 원칙 끝에는 다 똑같은데 다음 각호의 원칙을 준수하여야 한다. 노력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죠. 선택의 의미가 있지만 준수하여야 한다는 당위성이라는 부분이 들어가거든요.
음,
사실은 그 부분을 가지고 지금 말씀하시는 모든 분들은 이 앞쪽에 기준을 삼고 계신 거예요. 결국에 법조항이라는 게 그 해석의 문제고 유권 해석의 문제라고 봤을 때 이쪽에만 계속 그 중점을 두고 계셨던 거예요.
음, 네네. 음,
만약에 이게 지금도 이렇다고 한다면 현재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죠.
음,
만약에 합법도 아니고 불법도 아니라고 한다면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그 대통령 그 후보 시절에 공약으로 내세운 반려동물이 행복한 오 대 공약 중에 다섯 번째가 전국의 길고양이 급식소 및 중성화 사업 확대입니다.
네네. 지금 길고양이 급식소가 몇 군데 있죠? 대략?
한 지자체로 따져서 한 이삼십 군데가 되죠.
이삼십 군데.
예, 그게 바로 이 사업이 시작되고 나서 더 많이 늘었어요. 왜냐하면 이 예산, 이 정책이 생겼다는 거 하는 부분들은 예산이 내려간다는 거죠.
음,
지자체에다가.
음,
그러면 이게 엎, 이게 이제 모순이 생기는 거죠. 이게 합법도 아니고 불법도 아니라고 한다면 무조건 선의로만 하고 있는 정책이냐?
네.
그건 아니란 얘기죠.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얘기 들어보면 지금 국회에 길고양이 급식소가 설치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것도 네 개씩이나 크게.
어, 그렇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 국회에서 급식소를 설치한 데서 그게 법 규정이 합법도 아니고 불법도 아니다 라고 하면 사실 설치 자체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법에 없는 내용을 할 수는 없잖아요.
네네.
그렇다고 본다면 길고양이한테 밥 주는 문제는 합법이라고 두고서 활동을 하시면 좋겠는데, 현재까지도 합법도 아니고 불법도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밥을 줄 때 조심할 수밖에 없다.
음,
내가 어떻게 길고양이에 대한 민원을 집어넣을 수가 있느냐?
음,
본인의 불편함까지도 드러내는데 굉장히 주저하고 계신다는 거죠.
음,
그런 문제가 있어서 이 길고양이 밥을 주는데 합법도 아니고 불법도 아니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 좀 사라져야 될, 바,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공약 이행 프로젝트라 그래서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내놓은 공약들의 이행도가 나와요.
네. 음,
그 중에 저는 이제 길고양이니까 길고양이 급식소 및 중성화 사업 확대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의 달성률이 나왔다는 얘기죠.
음, 어. 아, 그러니까 미터로 미터로 계산한다면, 음,
네, 미터로 나온 거죠. 즉 이 얘기 뭐냐? 각 지자체에 다 예산이 내려갔다는 얘기예요.
음,
즉 그거를 그 예산이 내려갔을 때 실질적으로 그게 정책화할 수 있는 건 그 지자체에 살고 있는 구민이나 시민이 요구를 하고 있고 아니면 같이 활동을 하고 있느냐의 정도에 따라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어,
아니니까 그런 지역이 없는 곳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냥 다 티엔알로만 가는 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이 굉장히 중, 좋은 기회입니다. 이게 제가 볼 때도.
음.
그래서 음, 지금 역대 우리나라 대통령에서 유일하게 길고양이 관한 정책이, 아, 정책을 가지고 계신 분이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세요.
고양이도 직접 키우시 집사님이시잖아요.
네, 그 길고양이 입양해서 키우시고 계시니까 조금 그 고양이를 돌보시는 분들도 좀 그런 면을 좀 가지고 참 자신감을 가지고 활동을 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 좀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음.